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부동산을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를 내는데요. 어, 양도소득세 실수 사례 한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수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어, 잘못 알아가지고요, 주택을 팔고 엄청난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이런 거 여러분 아시죠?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요, 주거 이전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또 하나의 주택을 취득해서 종전주택을 처분하고 새로운 주택으로 이사를 갈 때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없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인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걸 아셔야 돼요. 종전주택이 있고요. 새롭게 신주택을 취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가 살고 있던 소위 구주택이 되겠죠. 구주택에 살다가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으로서 이 종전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세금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종전주택은 신주택을 취득하고요. 이 종전주택은 삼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세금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일 년이 경과해야 돼요. 일 년이 경과된 이후에 신주택을 취득해야 일시적인 일 세대 주택입니다. 그런데 이 종전주택을 취득한 지 일 년이 안 된 상태에서 새로운 주택을 샀어요. 그래서 종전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인 일 세대 이 주택을 양도하고 세금이 없는 것으로 알고 신고도 안 했죠. 그러고서 몇 개월이 지나서 세무서로부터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양도차익 이익 생긴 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니까 엄청난 세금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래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전주택을 취득했을 때 일 년이 경과한 이후에 새로운 주택을 취득해야 된다는 걸 꼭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새로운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종전주택을 취득 시점, 즉 일 년이 경과된 이후에 다른 주택을 취득해야만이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또 여러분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일반 주택을 가지고 있고요. 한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은 상속주택이 있습니다. 이것도 일시적인 이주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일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세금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힌트 하나 드릴게요. 이 상속주택을 양도할 때는요, 세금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부모로부터 상속받은 주택을 양도했을 때 세금을 줄이는 방법은 상속받은 주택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하시면 돼요. 감정평가사한테 감정평가를 한 감정평가가 만약에 삼억이다. 그런데 내가 그러면 감정평가는 주로 감정사가 매매 사례 가격으로 주로 감정평가를 하거든요. 시세대로 하거든요. 그런데 감정평가가 삼억인데 내가 만약에 삼억에 양도했다면 양도차익이 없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속받은 주택을 양도할 때는 감정평가하는 것이 세금을 줄이는 방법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걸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반대입니다. 내가 집이 없는 사람인데 부모로부터 상속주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보통 상속받은 주택은 주택수의 개념이 안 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상속받은 주택을 양도하게 되면은 집이 없으니까 일 세대 일 주택이니까 세금이 없겠죠. 그런데 상속받은 주택 이후에 다시 주택을 또 샀습니다. 일반 주택을 취득했어요. 그러면 일 세대 이 주택 아니겠습니까? 이때 일반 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과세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모르고 상속을 하나 받고 자기가 또 하나 일반 주택을 사가지고 일반 주택을 양도했다. 그러고 세금이 없는 것으로 신고 안 했어요. 그런데 훗날 세무서로부터 양도소득세 내라고 고지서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상속을 받은 이후에 일반주택을 취득해가지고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양도소득세를 과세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실수할 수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또 다른 걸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 사례인데 부모도 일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을 가지고 있고 자녀도 일 세대 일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각각 독립된 세대이기 때문에 어, 부모도 일 세대 일 주택이니까 팔면 양도소득세가 없겠죠. 자녀도 일 세대 일 주택이니까 팔면 양도소득세가 없겠죠. 그런데 지금 주민등록이 각각 되어 있어요. 주민등록이 부모도 되어 있고 자녀도 주민등록법에 의한 주민등록이 다르게 되어 있다. 각각 독립된 세대기, 세대입니다. 그렇다면은 세금이 없겠죠. 만약에 자녀가 일 주택을 팔았을 때 당연히 양도소득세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독립된 세대를 구성을 했지만 자녀가 여기서 안 살고요. 부모 집에 살고 있어요. 예. 그렇다면 과세관청은 사실상 생계를 어디서 하느냐? 그러면 자녀는 자기가 독립된 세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 집에서 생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자녀가 사실상 생계를 어디서 하고 있느냐? 부모님 집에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 과세관청은 사실상으로 과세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관리비는 누가 냈느냐? 이 집의 관리비. 만약에 세를 줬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세 사는 사람이 관리비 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안 내고. 그리고 자기가 단독 세대를 구성하고 있다면 여기서 회사를 출퇴근한다면 교통비 내역서라든가 또 신용카드 그 내역서라든가 이렇게 어, 입증자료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그런 증비서류를 사전에 준비하지 않고 양도했다가 과세관청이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독립된 세대를 갖췄다, 주민등록상에 갖췄다 하더라도 예, 만약에 이 자녀가 어, 사실상 생계를 부모와 함께 하고 있다면 그거는 일 세대 이 주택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사실상 현황으로 과세하겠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본인이 관리비도 내고 또 교통 내역서라든가 또 카드 대금 사용 내역서 이런 것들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서류를 사전에 갖춰야만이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수할 수 있는 사례, 오늘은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고요. 또 차후에 여러 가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